한국조선해양이 지난주 아홉 척 수주에 이어 또다시 조단위 수주계약을 체결했습니다. 한국조선해양은 연일 수주 낭보를 전하며 올 들어 이 개월 만에 연간 수주 목표의 삼십오 퍼센트를 넘겼습니다. 현대중공업그룹의 조선 중간 지주사인 한국조선해양은 유럽 및 중남미 소재 선사와 이십만 톤급 대형 LNG 운반선 세 척과 팔천 티유급 대형 컨테이너선 여섯 척 등 총 아홉 척 일조 오천육백억 원 규모의 건조계약을 체결했습니다. 한국조선해양 관계자는 각국의 환경규제가 강화되고 친환경 원료인 LNG에 대한 수요가 늘어남에 따라 LNG 운반선에 대한 문의가 이어지고 있다며 친환경 선박에 대한 기술 고도화를 통해 이 분야를 선도해 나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올해 조선업계의 불어온 수주 훈풍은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. 조선 해운시황 분석기관인 클락슨 리서치에 따르면 올해 전 세계 해상 LNG 물동량은 지난해 삼억 팔천백오만 톤 대비 사 점 오 퍼센트 증가한 삼억 구천팔백삼십이만 톤에 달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.